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뉴스입니다. 무상급식 예산을 서민자녀 교육지원으로 돌리는 경상남도 계획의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경남도당은 경상남도의 서민자녀 교육지원 사업은 타당성을 제대로 검토하지 않았고 경남교육청이 시행하고 있는 연간 이천오백억 원대 교육지원 사업과 중복돼 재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이와 관련해 오는 십팔 일 창원에서 문재인 대표가 주재하는 최고위원회의를 열고 경상남도의 무상급식 중단을 논의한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는 학교 무상급식을 위해 시군과 함께 도교육청에 지원하던 예산 육백사십이억 원을 올해부터 서민자녀 교육지원에 사용하기로 했고 관련 조례안은 오는 십구 일 도의회 본회의를 무난히 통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종훈 경남교육감이 경상남도의 서민자녀 교육 지원에 대해 일방통행식 행정으로 졸속 사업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박 교육감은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교육청과 학교를 배제한 채 무상급식 예산으로 교육사업을 한다는 것은 헌법 논리와 교육감을 선택한 도민들의 의사를 무시한 독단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도의 맞춤형 교육지원 사업은 저소득층 낙인 찍기로 결코 성공할 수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경남교육청은 학생들이 배우는 데 걱정 없는 행복한 교육복지를 위해 올해 사천팔백팔십이억 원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복지 사각지대 학생 맞춤형 지원을 강화하는 교육복지 사업의 주요 내용은 저소득층 학생과 특수교육 대상자의 급식 지원을 비롯해 저소득층 학비와 교과서, 수학여행비, 체육복 지급 등입니다. 또 특수교육 지원과 학업 중단 학생, 농어촌 학생 교육격차 완화 등 모두 스물아홉 개 사업이 진행됩니다. 전국 시도교육청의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이 바닥을 드러내고 있지만 정부가 약속한 예산과 관련법 개정안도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국 시도교육감협의회는 예산 전용으로 어렵게 편성한 누리과정 예산이 대부분 이, 삼 개월 안에 바닥이 나는데도 정부가 약속한 목적 예비비 오천억 원은 지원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일조 이천억 원의 지방채 발행을 위한 지방재정법 개정 역시 이월 국회에서 통과되지 못해 추가 재정 확보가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잇따라 삼월 안에 예비비 오천억 원을 집행할 것과 이 차 보육 대란을 막기 위한 대책을 상반기까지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경남지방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가 조합원에게 금품을 제공한 혐의로 하동의 한 농협조합장 후보 쉰여덟 살 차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차 씨는 지난달 십 일 조합원이 모인 식사 자리에서 아는 사람에게 백오십만 원을 건네 식사비를 계산하게 하고 남은 돈을 나눠 가지라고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차 씨로부터 돈 봉투를 받은 지인을 조사해 식사비로 쓰고 남은 현금 백이십여만 원을 압수했으며 구속된 차 씨는 조합장 후보를 사퇴했습니다.
동시 조합장 선거를 하루 앞둔 가운데 경남지방경찰청은 어제까지 경남에서 불법 선거운동을 벌인 혐의를 받고 있는 사람이 모두 백삼십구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이 가운데 선거법을 위반한 혐의로 세 명을 구속하고 세 명을 불구속 입건했으며 백삼십여 명에 대해서는 내사 또는 수사를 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유형별로 보면 금품 향응 제공이 아흔 명으로 가장 많았고 사전 선거운동이 삼십여 명으로 뒤를 이었습니다.